안녕하십니까. 저는 SK그룹의 채용 소식 및 주요 관계사의 소식을 전하는 SK Careers Editor 십구 기 취재기자 이주원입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말하기 한호흡 챌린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? 여러분께 SKCE 취재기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 누구보다 빠르게, 남들과는 다르게, 색다르게 알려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. SKCE 취재기자는 매월 한 개에서 두 개씩 SK 커리어스 저널에 올라가는 관계사와 트렌드 기사를 작성합니다. 이때 취재기자는 SK그룹 채용 소식에 관한 콘텐츠 제작이 주 업무인 만큼 독자에게 더욱 세밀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SKCE 활동 혜택으로는 월 활동비 제공, 관계사 멘토 매칭 및 멘토링, SK 임직원과의 만남, 콘텐츠 특강 등이 있고 SKCE 활동 수료자에게는 SK그룹 채용 지원 시 첫 전형이 면제됩니다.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, 관심 있으면 지금 당장 SK 커리어스 저널을 클릭하세요. Right now.